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이백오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은 임인년 갑진월 경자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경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 일간 경금 일간이 되겠고요. 경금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어, 진월의 경금이 되겠습니다. 경금이 진월에 태어났을 때 어떻게 사주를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 경이라고 하는 천간이 될 것이고요. 경이라고 하는 천간, 열 개의 천간 중에서 일곱 번째 천간이 되고, 오행으로 놓고 보게 되면 금, 음, 경이라고 하는 것은 쇠의 기운이죠. 어, 그래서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천간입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화는 불, 토는 흙, 그 다음에 오늘 금이라고 하는 것은 쇠가 되는데 어, 수는 이제 물이 되는 것이고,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시 이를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얘는 양금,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죠. 경금은 음양오행으로 보면 양금이 되는데, 내일 공부하게 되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똑같은 어, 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얘는 음양의 차이가 있어서 얘는 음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같은 금이고 같은 쇠의 기운이지만 하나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좀 활동적이고 좀 저돌적이고 좀 강하고 조금 뭐라 그럴까 좀 어, 날카로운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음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 비해서 좀 부드럽고 유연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쇠라고 하더라도 양금인 경금은 무쇠 같은 좀 강한 그런 쇳덩어리죠. 강철 같은 그런 개념의 쇠가 되겠고요. 그래서 얘를 설명할 때는 완철금이라고 해서 땅에서 금방 캐는 원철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쇠지만은 얘는 부드럽고 유연하고 온기를 가지고 있고 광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금 같은 경우는 비유를 할 땐 보석 같은 것에 이렇게 비유를 많이 하게 됩니다. 다시 설명하게 되면 경금은 원철 같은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원철, 어, 땅에서 금방 캐낸 그런 원철인 것이고요. 신금 같은 경우는 그 원철을 다시 어, 단련을 해서 기물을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땅 속에서 금광석을 캐내면 그건 원철이 되는 것이고요. 그거를 불순물을 다 제거를 하고 순수한 금을 뽑아서 예를 들어서 반지를 만들었다. 그거는 다시 신금으로 이렇게 변해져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경금 같은 경우에는 어, 쇠 중에서도 이렇게 강철이라든가 이런 무쇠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그냥은 날카롭고 어, 투박해서 용도가 없겠고요. 반드시 단련을 해서 단련을 해서 물건을 만들어야 된다. 기물을 만들어야지만 경금으로서의 용도가 있는 것이고, 경금은 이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화, 특히나 정화를 얻어야지만 경금을 새 불에 달려서 음, 달구어서 뭐 칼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 수가 있는 것. 그 다음에 정화는 혼자선 쓸 수 없고요. 갑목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주어야지만 불이 최소한 천도 정도는 올라가야지 금을 갖다가 시뻘겋게 달궈서 칼을 만들든 호미를 만들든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정화 갑목을 위주로 사주를 배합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같은 금이지만 음금에 해당되는 이 신금 같은 경우에는 보석 반지로 이미 기물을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화를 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특히 정화 같은 것을 다시 보게 되면 정화는 칠살이기 때문에 신금 같은 경우 정화를 보게 되면 반지가 녹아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겠고요. 만약 추워서 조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병화 정도는 <clears throat> 해자축월에 쓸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신금은 기물이 만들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화를 보기보다는 임수로서 도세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경금의 귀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화를 봐야 되는 것이고요. 어, 신금은 귀를 얻기 위해서는 관성인 화보다는 식상, 특히 상관인 임수를 봐야지만 귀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고요. 월령이 어느 월령이냐에 따라서 조금 사주를 배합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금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진월이 되겠습니다. 진월, 진월이라고 하는 것은 어, 청명과 곡우로, 절기로 보면 청명과 곡우로 전해, 어, 나눠져 있고요. 청명이 되어야지만 묘월에서 목왕절인 묘월에서 토왕절인 진월로 넘어오게 되고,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 인묘진이라고 해서 얘는 동방에 속하죠. 기, 계절로는 봄이 되는 것이고, 특히나 진월은 모춘이라고 해서 늦봄이 되겠고, 다음 어, 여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인묘진 원래 동방은 목이 왕한 계절이긴 하지만 진월만 놓고 봤을 때 진월은 토왕절이 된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어, 진월을 볼 때 잘 살펴봐야 되는 것이고요. 또 진월은 그냥 토만 왕한 것이 아니라 사주가 어떻게 배합이 되느냐에 따라서 사주가 크게 달라지게 되는데, 이 진월은 <clears throat> 천변변하는 게 신자진 수국을 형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묘진 방합을 형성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진유합금도 이루어질 수가 있겠고 유치를 이룰 수도 있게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진월에 신자진 수국을 이루면 진월이라, 토왕절인 진월이라 하더라도 수가 많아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인묘진 방합을 형성하게 되면 토왕절인 진월이지만 목이 왕해지는 것이고요. 진유합금을 이루게 되면 금이 왕해지는 것이고, 또 유치 토가 많아지게 되면 그야말로 토가 많아지게 되죠. 오늘 같은 경우가 경금이 진월에 태어났는데 만약에 신자진 수국을 이루었다, 이거는 경금 입장에서 상관이 왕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인묘진 방합을 이루게 되면 재성이 왕해지는 것이고, 진유합금이다 일간이 왕해지는 것이고, 유치됐다 토가 많아지게 되면 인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 형태에 따라서 사주를 <clears throat> 배합하는 방식이 일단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해 두시고요. 진월의 경금, 자, 인월의 경금은 뭐예요? 인월의 경금은, 인월의 경금은 포태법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에 절지가 되고요. 묘월은, 묘월은 어, 포태법으로 태지가 되기 때문에 인묘월의 금은 제가 인월의 경금, 묘월의 경금 설명할 때 신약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월은, 진월은 토가 금을 생하는 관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포태법으로 양지가 되기 때문에 완전 왕하다라고 보진 않지만 그래도 경금 자체가 월령에 통근은 아니지만 토의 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경금 자체가 약하지 않다, 불약하다라고 <clears throat> 하다 이 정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경금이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화라고 하는 것을 필요로 하는데, 중요한 것 하나가 뭐냐면 진월의 경금은 토가 왕한, 인성이 왕한 계절이기 때문에 솔직한 말로 일간 경금이 왕하다기보다는 인성이 왕한 것이 되겠고요. 만약에 지지로 토가 많아진다거나 천간으로 무토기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모왕 자쇠가 돼가지고 뭐다 토후 매금이 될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진월의 경금, 술월의 경금, 미월의 경금, 진술, 충미, 월의 경금은 토후 매금이 되, 되지 않도록 이거를 잘 통제 관리할 수 있는 것이 좋겠고요. 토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거를 통제 관리할 수 있는 것은 보다 갑목으로서 토를 갖다가 통제해 줘야 된다. 즉 진월의 <clears throat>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재성, 특히 편재인 갑목을 얻어야지만 토가, 토가 많아져서 금을 갖다가 탁하게 하거나 금을 갖다가 매금시키는 역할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일단 갑목으로서 토를 갖다가 억제시켜준 연후에 갑목이 땅속에 매금이 되지 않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다시 정화라고 하는 정관을 얻어서 경금을 단련하게 되면, 단련하게 되면 경금을 기물을 만들어 가지고 경금의 용도가 드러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진월에 토가 많아지는 것을 결코 좋아하지 않고요. 정화를 써야 되는데 수가 많아지는 것 또한 어, 경금 입장에서는 좋아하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월의 경금은 갑목 정화로서 어, 배합을 하게 되는데, 사주가 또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예외적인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사주를 배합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의 명식 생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오늘 명식을 보게 되면 경금일간이 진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격국이라고 하는 거 살펴보게 되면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의 짜임새를 보는 것이고요. 이거 보기 위해서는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 그 다음에 여덟 글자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살펴보는 것인데, 일간 경금은 양금이 될 것이고 월지에 있는 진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되겠죠. 일간은 양대 양이 되게, 일간과 월지의 관계 양대 양이 이렇게 되는데, 토라고 하는 것은 금을 생하는 토생금의 관계가 되겠죠. 토생금. 그래서 일간 경금이 월지의 토를 보게 되면 저거는 나를 생해주는 거죠. 생아자가 됩니다. 나를 생해준다. 인성. 나를 생해주는 건 인성인 것이고, 인성은 정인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편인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보는데, 정인은 일간과 인성과의 관계가 음 대 양이 되거나 또는 양 대 음이 돼서 음과 양이 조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거는 정인으로 보는 것이고, 반대로 오늘처럼 양 대 양이 되거나 또는 음 대 음이 돼서 일간과 어, 인성, 인성과의 관계가 어, 조화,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이거는 편인이 되는데, 오늘은 양 대 양이니까 이거는 어떤 격? 편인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달리 또, 어, 무엇이 또 월지에 있는 것이 어떤 것이 투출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어, 국세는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계수, 을, 지난해는 을계, 무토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을목이 투출된다라고 봤을 때는 요거는 어떤 격? 요거는 을목 가지고 격을 잡죠. 그러면 요거는 정재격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을목이 아니라 요거 계수가 이렇게 투출을 하게 되면 요거는 계수 가지고 진중에 있는 투출된 계수 가지고 격을 잡으면 상관격도 될 수가 있죠. 당연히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어, 편인격이 되겠죠. 어떤 세 개 모두 투출되어 있다? 그러면 본기를 먼저 중시하고요. 만약에 본기가 아니고 요 두 개가 투출됐다 그러면 중기가 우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아무것도 투출되지 <clears throat> 않은 상태에서는 뭐 이거는 당연히 편인격에 토가 다시 많아지게 되면 모왕자세, 더 많아지게 되면 토다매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토를 인성을 억제시켜 주고요. 정화로서 경금을 단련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지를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 다행이죠. 인목을 얻게 되면 토를 억제할 수 있는 재성을 얻, 얻게 되는 것이고, 이 재성은 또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는 재성이 되기 때문에 인목, 오, 굉장히 좋은 어, 길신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무조건 글자 하나만 놓고 길신이다라고 보면 안 되고 사주 전체의 짜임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의 뿌리를 둔 갑목이 투출되어 있죠. 일간 아무리 경금의 진의 생을 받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재성이 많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월은 수국을 형성하느냐 방합을 형성하느냐에 따라서 어, 상관인 수가 많아질 수도 있고 또 목이 많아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만 놓고 봤을 때는 이거는 재성이 왕해져 있기 때문에 재다 신약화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지를 보게 되면 자수를 얻었죠. 준방합도 형성되는 것 같은데 자진 준삼합도 형성되죠. 결국은 수가 목을 생해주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보다 <clears throat> 설기가 많아지면서 재성이 왕해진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일간이 약해지게 되겠고요. 임수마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상관화되기 때문에 일간은 오히려 인성인 토가 있어서 불약 정도로 생각해 봤던 그 사주가 오히려 신약한 사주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또 재성이 왕해서 화를 생해주면 일간이 약하면 그 화는 나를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일간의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 되어버리고요. 상관이 왕해져 있고 재성을 생해서 설기가 많아져 있어서 경금이 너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시에서는 뭘 얻어야 될까요? 약한 일간을 생조해 줄 수 있는 인성을 얻거나 아니면 비견겁재를 얻어서 경금의 뿌리를 만들어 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생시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좋을 것, 진월의 경금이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사주가 매우 편고해지고 일간이 매우 약해져 있다. 진의 생조를 받는다 하더라도 자진 합수하게 되면 토의 기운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 토는 금을 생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생시를 알아보도록 하죠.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병자시를 보도록 하죠. 병자시. 병자시가 되게 되면 진월의 경금 자체가 어, 인성이 생겨주기 때문에 약하지 않다 하더라도 이렇게 자진이 합을 하고 임수 투출되어 있으면 토의 기운이 많이 약화가 된다 그랬고요. 시지에서 다시 수를 보게 되면 이거는 거의 토라기보다는 거의 수로 화해버렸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원령인 진토가 토의 기운이 백 퍼센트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보시지는 마시고요. 토의 기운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많이 약화돼서 경금을 생하기가 매우 어렵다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결국 병화가 투출되어 있으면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은 목의 생조를 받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경금은 수에 의해서 많이 기가 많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병화가 경금을 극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 이 자체는 썩 좋은 국세는 아니고 반드시 어, 운에서라도 일간 어, 경금을 도와줄 수 있는 토운이라든가 금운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볼 것 같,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정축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다행인 것은 어 뭐냐면 생시에서 축토를 받죠. 이 축토나, 축토라고 하는 것은 진토하고는 좀 달라서 진토는 순수한 그냥 토이지만은 저 축토 안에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토는 그냥 토로서 금을 생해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만 경금의 축을 보게 되면 생을 받을 수도 있지만 뭘 할 수도 있다? 통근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화는 경금을 극하지만 정화는 경금을 단련하는 용도도 있다. 그래서 경금 자체가 약하더라도 약하더라도 여기서 경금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작다. 그래서 일 톤짜리 강철이 있는 거하고 일 킬로그램짜리 강철이 있는 거하고 이렇게 되게 되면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 강철을 가지고 그에 맞게 작용해서 기물을 만드는 것이고, 일간이 왕하면 이제 일 톤짜리 강철을 가지고 단련하게 되면 더 큰 기물을 만들 수 있죠. 이 정도도 뭐 국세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렇게 막 썩 좋은 그런 사주는 아닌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고, 아마도 오늘 드러나오는 사주 생시 중에서도 그 생시 중에서 그래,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생시는 바로 이 정축시 정도밖에 없겠고요. 그 다음에 무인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자진합수에 임수가 투출돼 가지고 식상이 많아지는 것을 무토가 있어서 요거를 제해준다라고 개념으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요 갑목이 이 중간에 껴 있으면 무토가 임수를 제하지 못하고 갑목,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진, 인, 그 다음에 인의 뿌리를 뒀죠. 수의 생을 받는 갑목이기 때문에 요, 이 갑목은 결코 어, 약한 갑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갑목이 무토를 파해버리게 되면 무토가 임수를 어, 제할 수 없다. 오히려 저 같은 경우 제가 생각에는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작은 경금을 어떻게 된다? 오히려 오금시키고 매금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뿐이고, 갑목이 제하면 오히려 나은 것이고, 정화가 없기 때문에 이 경금은 단련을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냥 평범한, 우리 그냥 범인이라고 하죠. 그냥 평범한 그런 국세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경진시 같은 경우에도 진토 두 개를 얻었다 하더라도 뭐 일단은 경금 자체가 세력이 있는 건 아니고, 뭐 시간에 있는 경금, 어, 비견이라고 하는 경금은 어, 나를 도와주는 것이지만 역시나 일간도 약하고 경금도 약하고, 또 더하여 정화 없으면 경금을 뭐 할 수 없어요? 단련할 수 없게 됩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 되겠고, 임오시 같은 경우는 물론 자진합해서 좌우충은 좀 구제될 수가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술운이 와서 진을 이렇게 충하게 되면 요 자진합은 풀리면서 좌우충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시로 저렇게 충중봉합이 된다고 해서 너무 막 안일하게 저것을 갖다가 전혀 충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생시를 잡게 되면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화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임수 하나가 투출되어 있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임수가 다시 투출을 하게 되면 요 임수는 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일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어, 일간의 뿌리를 만들어 주려고 하면 신시 정도 잡아줘야 되는데, 이 신시도 마찬가지로 신자진 진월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거나 인묘진 방합을 형성하거나 진유합금을 하거나 내지는 유치토가 많아지게 되면 어, 국세가 변한다라고 했는데, 이건 진월의 토왕절이라 하더라도 신자진 수국에 임수 투출되어 있으면 이거는 진짜 진토로서의 기능을 거의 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히려 왕수가 수목을 생해서 설기과다한 그런 사주국세가 되겠습니다. 신금을 얻어서 그래도 신금 자체가 완전히 없어졌다라고는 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건 상관이 너무 왕하기 때문에 일간 자체 신금을 얻어서 세력이 있다, 이거 왕해졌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다는 거고, 을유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도 을유시는 뭐 유에 뿌리를 둔다 하더라도 역시 경금이 용도, 쓰임이 있기 위해서는 화를 봐야 되는데 화를 보지 못하는 것이 을유시, 그냥 나 혼자 존립하는 것이지, 존립을 하는데 뭐에 나의 용도는 어, 나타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문제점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일요일 어, 마지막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